한 번에 한 번에 쑥 들어오게.
어? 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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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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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하나 하나.
마지막.
족발 족발 족발.
네, 갈 거야, 아빠 갈 거야 그러면. 간다 아들. 어.
한번 던져볼게.
한 번만 던져봐.
아빠가 한번 던져볼게.
어. 시원아, 시원아.
아, good good good. 뭐야 뭐야. 아, 태균아 그런 거 그냥 하게 줘. 다리까지 먹어버려.
여기 조끼 입어도 돼?
네, 입어도 돼요, 입어도.
깐 거야?
네, 빨았어요.
야, 웃어봐. 내가 키퍼 볼게. 어, 나 장갑 좀 줘.
형님, 저희 팀이 저희 팀.
저희 팀, 저희 팀 여섯. 나 장갑.
아 뭐야 우리 팀 아니었어.
키퍼 봐줄게. 장갑 좀. 어어. 괜찮아, 괜찮아. 아유, 풋살하고 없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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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맛있어.
이거.
예, 시장 잡으셨어요, 형님?
보고 해야 돼, 보고 해야 돼.
오월 이십사일. 어. 시간 일요일이야. 일요일, 일요일 열두 시인데 다음날 쉬는 날이 있어서 이게 더 많이 올지 적게 올지 모르겠어요. 놀러 가는 어, 그때여가지고.
사다시. 원래 사다시 날 첫날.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다 살 거야, 다. 나이스 어시.
집이랑 도와줘야겠네. 지금 여자친구가 일단 자기 집에 살아.
공동으로?
아, 원래 공동 갈래 했는데
그 언니랑 같이 산다지 않았어요?
거기는 공동 남동생이랑 같이 사는데 저 집은 남동생이 계속 살고 여자친구가 따로 있었어. 세준 데가 있어가지고 그 사람 나가고.
아,
원래 좀 무리해서 대출 받아서 갈라 했는데 대출 받고 평균 한 사, 오천 지원받았으면
와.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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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형님 그럼 집 지금 사시는 곳 거기도 그럼 세대 어,
끝난다, 슈가. 왼발이야, 왼발. 병라이 발, 병라이 발.
거기가 방 몇 개라고 하셨죠?
아, 존나 애매해.
세 내줬는데 삼 층, 삼 층은 근데 우리 누나한테 그냥 전세 쳐놨어.
아,
돈 받고 누나
눌러, 눌러, 눌러.
이치는 한 달에 얼마예요?
아,
오백에 삼십, 한 오백에 삼십.
그거 관리비랑 다 포함해서요?
근데 그 뭐 가스비나 전기세 그런 거 별도.
그거는
어. 아 근데 주택이라서 그런지 가스비 많이 안 나와. 가스 바꿨거든 그걸로? 새 걸로?
그 열풍이 심해요? 거기도?
아니 친구가 너무 좋아가지고 샤시랑 싹 다 했는데 그래도 많이 나오더라고.
아, 그치, 외국인들 살고
어, 몽- 몽골 사람들이 살고 있는데
아, 대학생들이에요?
아,
아, 그러면 저도
지금 얼마 주고
저는 오백에 오십.
근데 뭐 가스비나 이런 거 생각하면
가스비가 시월 달에 삼만 원 정도.
진짜 조금 나오네.
근데 저희가 보일러를 막 그렇게 막 계속 트는 게 아니라서 그래서 전기장판이랑 다 있어가지고.
어, 온수매트랑 끼고
아, 근데 이제 막 본격적으로 이제 겨울 돼서 추위하면 그 표, 그 표 보면 보니까 한 육, 칠만 원 정도 나오는 것 같은데요?
그치, 그때 많이 그때 많이 나오죠. 그럼 진짜 조금 나오네. 여기는 무조건 십만 원 넘어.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얘네 내가 제일 많이 봤을 때 거의 이십만 원도 냈어.
그냥 계속 그냥 풀로 틀어놓는 아,
어, 근데 걔네 계속 풀로 쓰지. 두 명이니까 지금 빵 쓰는
방 두 개예요?
어,
십팔 평이라고 했나요?
십팔 평인데 그렇게 안 되는 것 같아.
음,
오십이 좀 비싼 것 같고 내 생각인데 한 사십이면
그래도 육십육만 원.
아니 뭐 아내가 잘 돼 있겠지 근데.
아니, 맞아요. 도배랑 이런 거 싹 다 해가지고
잘 돼 있겠지.
샤시랑 문이랑 싹 다 갖고 와가지고. 아파트 가면 관리비 한 십오에서 한 이십 정도 생각해야 될 거예요.
무조건 십오 있어.
예.
그 누나 살고 계신 데는 너가 들어갈 생각이 없어?
제가 들어가고 싶진, 예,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솔직히 들어갈 수는 있는데 엄마한테 빌려서라도 들어갈 수는 있는데 그러고 싶진 않아가지고.
오래 오래 걸려?
예, 엄마가 이제 사 년, 이제 누나가 이제 일 년 살았으니까 삼 년 뒤에 들어가기로 얘기는 해놔가지고 그때 엄마가 부족한 돈 있으면 빌려준다고 했어가지고.
근데 내 생각인데 그냥 삼, 삼 년을 더 살 거잖아? 뭐 이사하고 뭐하고 그게 또 더 실현되고 돈 벌고 그럴 수도 있어.
그러니까 지금 살고 있는 곳에는 그렇게 막 필요한 게 막 진짜 많진 않아요. 그래가지고 다 버릴 거예요. 버릴 거라서
제 거예요, 저희 거예요.
아니야 아니야.
맞죠, 맞죠.
전자제품이나 이런 것도
일단
전자제품이나 이런 것도 어차피 옵션에 다 포함돼 있었어가지고 아파트 들어갈 때 다 사야 돼서 새 걸로.
어, 아파트 들어갈 때.
그때 다 사면은 한 오천만 원 들어갔는데.
생각하면은 뭐 몇만 원 낮추려고 이사 갈 거면은 고민해봐야 될 것 같아.
근데 지금 지금 솔직히 살고 있는 집도 지금 한 오, 육 개월 살았지만 좁아요.
근데 넓은 데로 가면은 뭐 근데 오십이면은 선택권이 많긴 해.
왼발이야 왼발. 왼발 등 나오면 안 돼.
넓, 더 넓은 데도 있고.
지금 진범이 형님 사시는 집도 십오 평이라고 했었던 것 같아요. 저희는 방이 좀 크고 방 하나가 좀 크고 침실방은 좀 적당히.
와우! 야야야야야야.
어디로 떨어지는지.
야, 이게 어떻게 하면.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나갔어?
아, 내려왔어, 내려왔어.
떨어졌어. 아이씨. 야, 거야.
야, 윤혁이 위험해. 윤혁이 무릎 아프다며.
야, 거기 들어가면 여기, 여기를 조심해야 돼. 여기 줄 있어. 여기까지 오면 안 돼. 갈 수 있냐?
아, 그 역습, 역습, 역습. 야, 이건 난동이지, 이건.
그렇게 하면 안 돼. 나이스. 지나가 앞으로 쭉. 쭉 패스 패스. 가운데 가운데. 나이스 가운데 열렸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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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는데.
야, 거기 들어가면.
나이스. 나이스.
아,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왜 이렇게 빨라 오늘?
지금가 제일 잘한다.
가운데 된다.
왼발.
어려워, 어려워. 거기, 거기, 거기.
어.
시원하, 시원하. 아!
아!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해도 돼. 우리가 더 급해. 지금 여유 있게 해도 돼.
가운데, 가운데. 뒤, 뒤, 뒤에.
나온 학생이 그
동생이 있어. 동생이 바로 해. 누가 공이 어떤 사람이 알려줬어. 아, 알고 있었다? 어, 이런 사람이 있네. 안 봤어 아직. 근데 뒤로 뒤로 왔는데 뒤로 왔는데 그 사람인 거야.
뭔 얘기하는지 모르겠어.
그, 그, 그 여자가 고, 고소했다고요? 뭘로 고소했고요? 막 전화해 그래. 막 자기 직장 동료 옆에 있는 뭘로 고소했어? 모욕죄 뭐 모욕죄.
아, 아니, 아니,
아니 그럼 저는 뭐 인터뷰 뭐 뭐라 뭐래 나가지 나가달라 했는데 그 나간 것도 다 모욕죄고 막 인터넷에 저보고 개돼지라고 그러는데 막, 막 이렇게 얘기해.
좋다, 정선이 좋다, 해봐, 해봐. 가자, 이거 역습이다.
막 이제 피해보상 정신적으로 그래서 동기가 뭐 어디로 온다고 해? 막 자기 집으로 뭐 어쩌고 저쩌고. 옆에 나왔거든. 근데 거기 뒤에 있던 동생들이 다시 전화 전화하더니 어?
일대가 일대가. 아, 진짜 씨발.
괜찮아, 괜찮아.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야, 안 가, 이제가.
에?
나오셨어요?
오!
아, 여기서밖에 안 해. 아. 그래서 키퍼야? 전문 키퍼? 전문 키퍼 마. 인터뷰? 키퍼만 안 해?
나이스.
어, 간다 간다. 와.
빨리 빨리 빨리.
재밌게 하네 진짜. 아니 여기도
어, 봤어.
존나 즐겁게 하네.
아우.
우리 태균이 활용해야 돼. 태균이 활용.
아, 내일 쉬어야겠다 러닝을. 아.
러닝을 계속 해?
맨, 맨날 뛰어가지고 나 지금 한 팔 킬로그램 뺐거든.
어, 너무 많이 뺐네.
어. 여행 갔다 와서 그냥. 아.
러닝으로.
러닝하고 자전거. 그렇지.
아, 못 뺐다.
와.
아, 우리 새끼 안 좋은데?
천천히 웃어봐 천천히.
오오오 오.
아니야 여기 봐야지.
아, 아, 안 피해.
아니 못 믿는 거야.
아, 안 피해.
못 믿어 못 믿어.
존나 세게 때려도 안 피해. 와, 좋다.
와.
아, 그럼.
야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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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고.
왼발, 왼발.
와우.
아 진짜 아, 웃음이 웃음이 많이 아, 진짜 미치겠다.
나이스 나이스. 와, 헤딩골 진짜 오랜만에 보네.